서울고등법원 원외재판부 설치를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와 의정부시가 법원행정처장에게 원외재판부 유치를 위한 시민 서명부를 전달했습니다. 원외재판부 유치 여부는 연말 대법관 회의에서 결정됩니다.
경기도가 도라전망대 인근에 평화부지사 집무실을 설치하는 것과 관련해 군 당국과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이재강 평화부지사는 집무실 설치 간섭에 대해 기자회견을 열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포천구와 의정부 지역 고등학생의 기초학력이 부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코로나19에 따른 교육환경 변화 때문으로 앞으로 바이러스 유행에 따른 교육환경 변화가 요구됩니다.
지난 4월 발족한 경기 북부 블랙박스 시민감시단이 2,600여 건의 교통법규 위반을 적발해 1억 원이 넘는 범칙금을 부과했습니다. 시민감시단은 앞으로 더욱 확대돼 시민교통경찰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아본 분이시라면 잘 아실 텐데요. 1심 판결에 항소할 경우 2심 재판은 의정부가 아닌 서울 서초동에서 받아야 합니다. 한 해에 1000여 명이 이런 원정 재판을 받는데요.
그래서 지난해부터 의정부에선 서울고등법원 원외재판부를 유치하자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유치가 성사될 수 있을지 결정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의정부 지방법원, 경기 북부 10개 시군과 강원도 철원 지역까지 관할하는 법원입니다. 관할 인구는 350만 명, 전국 18개 지방법원 중 다섯 번째로 많은 규모입니다. 당연히 처리하는 사건 수도 많은데 이 중 1심 판결에 불복해 2심 재판에 항소하는 건수는 연간 1000여 건, 1심 합의부 사건의 약 36%에 달합니다. 하지만 관할 고등법원에 원외 재판부가 설치돼 있지 않아 항소심 재판을 받기 위해선 서울 서초동까지 가야 합니다.
이제 강원도 철원이나 경기 북부의 연천을 생각하면 거기서 서초동까지 가는데 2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1심 사건에 대해서 아예 항소를 포기하거나 특히 항소를 하더라도 경기 북부에 있는 증인들이 출석을 거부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지난해 12월 경기도와 의정부시, 경기북부지방변호사회가 원외재판부 유치에 힘을 모으기로 한 데 이어 지난 7월부터는 시민 서명운동을 벌였습니다. 넉 달여 동안 참여한 시민은 16만여 명입니다.
의정부를 비롯한 경기북부 시민들이 원정 재판으로 인한 권리를 포기하는 등 불편함이 없도록 꼭 대법원 규칙을 개정하여 의정부 법원에 서울고등법원 원외재판부를 설치하여 주시기를.
경기도 행정 2부지사는 10일 법원 행정처장에게 시민 서명부를 전달했습니다. 원외재판부 유치 여부는 연말 대법관 회의에서 결정됩니다.
저는 뭐 100%라고 서명부가 전달이 되면 100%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방법원이 있는 전국 18개 지역 중 고등법원이나 원외재판부가 없는 곳은 의정부시가 유일합니다. 헬로TV뉴스 이재훈입니다.
경기도가 비무장지대 내 도라전망대 인근에 평화부지사 집무실을 설치하는 것과 관련해 군 당국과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이재강 평화부지사는 10일 통일대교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도라전망대 집무실 설치는 경색된 남북관계 물꼬를 트는 정당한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비군사적인 경기도의 고유행정에 대한 유엔사의 부당한 간섭을 거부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부지사는 지난 9일 도라전망대 집무실 설치를 위해 집기를 반입하려다 군 당국의 제지를 받았습니다.
의정부 경찰서는 동거남을 살해한 혐의로 50대 여성 A씨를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10일 오전 5시 20분경 숨진 동거남 B씨와 술을 마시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B씨가 발견됐을 당시 얼굴에는 비닐봉지가 씌워져 있었고 머리에 피를 흘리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며 숨진 B씨에 대해서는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지난 9일 낮 12시쯤 의정부시 의정부동의 한 여성병원 지하 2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불로 입원 환자와 산모 등 4명이 긴급 대피했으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불은 환풍구 통로에 담배꽁초가 떨어져 창고 안에 있던 나무에 불이 붙으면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천과 의정부 지역 고교생 기초학력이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도의회에 제출한 기초학력 부진 학생 비율을 보면 올해 고교 부진 학생은 176명으로 전체 0.15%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0.02%보다 7배 늘어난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안산이 1%로 가장 높고 포천 0.86%, 의정부 0.52%로 평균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도교육청은 올해 기초학력 부진 학생이 늘어난 것은 코로나19에 따른 교육 환경 변화가 원인인 것으로 꼽혔습니다.
지난 4월 발족한 경기북부 블랙박스 시민감시단이 6개월간 2,600여 건의 교통법규 위반을 적발하는 등 교통파수꾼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합니다.
오늘 미니 인터뷰에서는 블랙박스 시민감시단을 직접 기획한 교통안전공단 경기북부본부 조정권 본부장을 만나 그동안의 성과를 들어봤습니다.
이제 블랙박스 시민 감시단은 국민들이 참여하는 어떤 교통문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자들이 도로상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 교통법규를 스스로 어떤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웹에다가 신고를 해서 어떤 사고를 감소하는 부분입니다. 결국 이제 국민 참여형 교통문화 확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천 같은 경우는 서울 1.4배 정도 넓거든요. 이 광활한 어떤 지역에 사고를 줄이는 거 한계에 부딪히는 부분이고, 지자체라든가 경찰이나 이렇게 통해서 단속을 했지만은 한계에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 국민들이, 시민들이 참여하는 어떤 감시단 자체, 이걸 운영하면은 스스로 위반을 또 어떤 감지하고 또 적발하다 보면은 그 역할을 하지 않나 해서 이 블랙박스 시민 감시단을 발족을 했습니다. 현재 이제 저희 경기 북부의 10개 시군입니다. 아시겠지만은 포천 같은 경우는 서울 1.4배 더 넓은 지역인데 현재 260명이 고르게 분포가 돼 있고요. 집중되어 있는 지역이 이제 파주, 그리고 이제 고양, 남양주 그런 지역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제가 10월 말 기준했을 때 한 3,500건 정도가 적발이 됐고요. 범칙금이 무려 1억 2천만 원 정도가 범칙금이 부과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걸 실시할 때는 과연 될까? 시민들이 그거 참여할까? 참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저희들이 모집을 하고 홍보를 하다 보니까 자발적인 모임이었다. 이분들한테 어떤 인센티브를 주는 게 별로 없거든요. 다만 연말에 저희들이 이제 대상자를 통해서 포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걸 통해서 과연 이제 국민들이 이 사고 줄이는데 동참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힘을 얻었고 이걸 좀 확산해서 많은 역할을 하도록 하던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의 10개 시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목표가 제가 올해는 한 600명 정도를 모집을 하려고 했습니다. 결국은 10개 시군 한 50명가량 되는데 지금 260명이니까 올해 아니면 내년 초까지 해서 한 600명 정도를 정식으로 발족을 하고 그분들이 제2의 시민의 어떤 경찰이라는 어떤 자부심을 주면서 저희 공단과 같이 협의해서 추진할 예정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경기 북부 관내의 교통사고 사망자 부분은 많이 감소하고 보이는데 어떤 부정적인 보다는 긍정적인 면이 많이 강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지역의 우수성을 뽐낼 수 있는 여러 자랑거리가 있는데요.
최근 특별함을 인정받은 문화재와 농특산물 등이 있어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네, 연천 대절리 산성이 경기도 문화재로 최종 지정됐습니다. 연천 대절리 산성은 삼국시대 말 신라와 당나라 간에 벌어진 나당전쟁의 최대 격전지인 매초성으로 알려진 가운데 신라성곽의 구조가 확인된 최초의 유적입니다. 대절리 산성이 경기도 문화재로 지정됨에 따라 삼국시대와 통일신라시대를 연결하는 퍼즐이 완성되었고 연천은 역사 문화도시로 거듭나는 계기를 맞게 됐다는 평가입니다.
2020 경기도 사과 품평회에서 포천 사과가 총 10점의 시상 중 5점을 수상했습니다. 포천시 최고 품질의 사과를 생산하기 위해 지속적인 재배기술 교육과 시범 사업을 추진해 왔는데요. 박윤국 시장은 기상 여건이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노력한 농업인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전한다면서 포천 사과가 경기도를 넘어 전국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양주시는 2020년 생활 SOC 아이디어 우수 사례 홍보 영상 공모전에서 주거지역 내 공설묘지 개발을 통한 장애인 복지타운 조성으로 우수 사례 분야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앞서 2021년 생활 SOC 복합화 사업 공모에서 덕정 경기꿈틀 사업이 선정돼 국비를 확보하고 연구 용역에 착수하는 등 생활 SOC 사업 추진에 행정력을 집중하는 양주시에 기대가 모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네, 경기도 조사에 따르면 도내 대학 노동자 5명 중 3명은 비정규직입니다.
고용 불안정과 저임금, 열악한 휴게 여건 등을 호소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 요구가 커지고 있는데요. 도내 한 대학이 청소 노동자 전원을 정규직으로 전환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용인에 위치한 한 대학교. 이곳에서 일하는 청소 노동자는 6명으로 모두 60대 이상입니다. 용역업체 소속으로 해마다 계약때가 되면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것은 물론 제대로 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할 때 입을 유니폼을 주지 않거나 심지어 법정 최저임금조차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시 이렇게 계약 기간이 돌아오면 또 요번에 또 어떻게 또 그만두게 될 것인가, 다시 할 것인가 고민이 많이 되죠. 또 이제 또 계약을 하게 되면 또 1년은 또 가는구나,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해왔죠.
이 학교는 청소 노동자 전원을 11월부터 정규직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정년 보장은 물론 급여 인상과 교직원과 같은 복리후생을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전환 과정에서 전문 노무사를 통한 경기도의 컨설팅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
취업 규정이라든지 기타 등등 노무적인 부분을 학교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이 컨설팅을 통해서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경기도는 대학 노동자의 정규직화를 위해 노무 컨설팅과 노사 협의, 노동교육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대학은 물론 민간 분야까지 정규직 전환이 확산되도록 관련 포럼을 여는 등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민선 7기의 노동 비전이 노동이 존중받는 공정한 사회입니다. 향후에도 지금 대학 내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다른 영역에서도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사업을 할 생각이고요.
도는 대학 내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동권 보장을 위해 실태조사와 현장 노동자를 위한 휴게시설 개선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경기주TV 최창순입니다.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추진하는 경기도 공공배달앱이 수수료 문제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공공배달앱 중개 수수료를 2%로 산정해 관련 사업비 편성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지만 시의회는 중개 수수료를 1%로 인하하는 조건으로 관련 예산을 통과시켰습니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중개 수수료를 1%로 낮추면 매년 80에서 90억 원의 손실이 발생해 운영에 어려움이 발생한다고 밝히고 도의회와 협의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부채가 최근 2년 새 8천억 원이 넘게 감소하는 등 재정 건전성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밝힌 부채 현황을 보면 지난 2017년 3조 7,965억 원이던 부채는 지난해 2조 9,745억 원으로 8,222억 원이 줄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은 자동차 등록 등에 따라 의무적으로 매입하는 지역 개발 채권에 대한 감면, 면제 조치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같은 기간 31개 시군 부채 역시 1조 원 이상 감소했지만 의정부시 등 일부 지자체는 부채 규모가 다소 늘었습니다.
경기도가 외국인에게 쓰레기 배출 방법을 알리기 위해 종량제 봉투에 외국어 안내문을 표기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9월 종량제 봉투 명칭과 배출 방법 등을 영어와 중국어로 번역한 다국어 표기안을 만들어 31개 시군에 배포했는데요. 현재 경기도 내에서 종량제 봉투에 외국어를 표기하고 있는 시군은 부천과 동두천 등 8곳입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나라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